인간의 구설, 시비, 거기에 건강, 이제 이런 것까지 같이 안 좋아하셨어요. 근데 이제 26년도에는 그래도 25년도 하반기부터는 조금씩 회복이 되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26년도에 조금은 더 활기차게 좀 자신감 갖고 새로 시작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있으니까 조금 용기 내시고 그렇게 좀 당당하게 자신 있게 뭐든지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또 선생님을 또 선생님 여쭤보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이렇게 선생님을 또 찾아오게 됐습니다, 선생님.
네. 네, 네.
오늘 제가 선생님한테 여쭤보고 싶은 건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하더라고요.
네. 네.
병오년 과연 선생님이 생각하는 대박나는 띠들이 있을까? 네, 그래가지고 선생님한테 대박나는 띠가 좀 있을까 해서 여쭤보려고 찾아왔습니다.
네.
그래서 혹시 선생님이 생각하시는 대박나는 띠가 있을까요?
이제 제가 생각하는 거는, 69년생 닭띠, 이제 나이는 58입니다.
네.
네.
아, 네.
그렇게 하고, 이제 또, 갑인생.
네.
갑인생이 74년생, 이제 53 되는 거죠.
네. 네.
그렇게 하고, 이제 갑진생, 용띠분들, 64년생, 그분들이 25년도에는 좀 힘들었기 때문에, 그래도 26년도에는 조금 힘을 내시라고, 이제 제 나름대로는 해봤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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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면 선생님께서 닭띠, 범띠, 용띠를 말씀해 주셨고 각자 연생들을 좀 말씀해 주셨어요.
네. 네. 네네네.
네, 그러면 제가 먼저 닭띠부터 먼저 한번 여쭤볼 건데, 닭띠 69년생 분들을 말씀해 주시기 전에 이분들이 어떻게 좀 살아왔을까, 그럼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닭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성격이 조금 이제 물론 반반이겠지만 속으로 많이 삭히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많은데 그래도 뭐 나 25년도에 나쁘지 않았어. 그래도 뭐 잘 움직이고 자리도 많이 잡아졌었어. 근데 이제 그게 제가 닭띠분들을 얘기를 하는 이유는 닭띠분들이 이제 26년도에 활동을 더 많이 합니다. 많이 하는데 이제 한 가지 조심을 해야 할 부분은 건강 쪽으로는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닭띠분들한테 조금 위로 삼아서 힘내시라고 이 띠를 골라봤어요.
네. 아, 네. 아, 약간 뭐랄까, 어차피 2025년도 또 나쁘지는 않았지만 2026년도 또 유지할 것 같다.
네네네. 네네.
하지만 건강은 조금 좀 신경 썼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다면 두 번째, 이제 범띠라면 여쭤볼 건데, 범띠의 살아온 과정을 한번 말씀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범띠 갑인생.
그래요. 갑인생 분들이 정말 이 살아온 삶이 버거워요.
버거워요.
네, 버거워요. 왜냐면 뭐가 좀 될만 하면은 구설이 끼고, 뭐가 좀 될만 하면 시비수가 붙고, 그 너무 지치죠.
네.
그러니까 본인들 스스로는 참 열심히 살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하는데 이제 그 운기나 운수가 좀 많이 안 따라줘. 안 따라주는 데다가 이제 25년도에는 몸수까지 안 좋았을 거예요. 몸까지 안 좋아서 뭐 이렇게 경제적인 것도 그렇지만 인간의 구설, 시비, 거기에 건강, 이제 이런 것까지 같이 안 좋아하셨어요. 근데 이제 26년도에는 그래도 25년도 하반기부터는 조금씩 회복이 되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26년도에 조금은 더 활기차게 좀 자신감 갖고 새로 시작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있으니까 조금 용기 내시고 그렇게 좀 당당하게 자신 있게 뭐든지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이분들한테 필요한 건 지금 약간 용기군요. 이 용기랑 좀 이런 거만 있으면 더 대성할 수 있고, 그냥 여태까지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이거 살짝 자신감을 잃어버렸을 수도 있겠네요.
네네네. 네. 그렇죠. 그런 것도 있고 좀 이 삶의 회의감을 좀 보셨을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뭐 초년에도 고생해, 이제 좀 나이가 먹어서 뭐 50이 넘어가면 괜찮겠지 하시는 이런 분들도 계셨을 텐데, 좀 그래도 25년도에는 아직까지는 많이 울고, 아직까지는 좀 많이 답답하고, 또 모든 게 자괴감도 들고 이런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26년도에는 그래도 그런 일은 많이 없을 거다. 없을 거니까 조금 용기 내서 하셨으면 좋겠다. 자신감도 좀 가졌으면 좋겠다. 그런 바람으로 제가 골라봤습니다.
되게 범띠분들이 뭉클했을 것 같아요. 이걸 보신 분들이 좀 뭉클하고, 이게 어찌 보면 이제 선생님들이 어찌 보면 저분들의 이렇게 좀 한이라고 해야 돼, 제가 말씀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그냥 좀 한이나 평소에 억울한 부분을 좀 알아주는 게 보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또 큰 위로가 될 것 같은데, 선생님께서 이렇게 더 좀 나아질 것 같다니까 좀 더 용기를 가지시고 행동하셨으면 또 2026년 화이팅하게 행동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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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내가 마지막으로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게 용띠, 갑진생이에요.
네, 네, 네. 네.
이제 64살이신데 이분들은 좀 어떻게 살아왔을까요, 선생님?
네. 이제 갑진생 분들이 25년도에는 뭐 인간의 아픔, 이별, 또 이제 연세가 있다 보니까 정년 퇴임하시고 또 자리에 가정으로 돌아가잖아요. 그러면 가정으로 돌아가면 어쨌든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안정적으로 살고 싶은데 또 들어갔는데 형편이나 가정 환경이 또 안 돼. 이제 이러다 보니까 마음고생, 또 그 위축감, 이런 것도 있으셨을 거고, 그리고 이제 뭐 부부지간에든 뭐 사람의 이제 큰 배신도 좀 당하시고, 그리고 이제 건강수 같은 것도 조금 안 좋으셨고, 그런 분들이 25년도에는 조금 있었을 것 같아요. 그래 이런 분들도 이제 26년도에는 그래도 좀 뭐 집안의 경사도 좀 있을 것 같고요. 그렇게 하고 뭐 부부지간에도 이제 노년에 조금 마음 편히 살아가는 게 제 딴에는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용띠를 좀 골라봤습니다.
어찌 보면 이제 60, 그러니까 이제 64살이시면 막 엄청 대박적인 성공보다는 가정의 평화, 약간 이런 걸 좀 더 우선시할 것 같은데, 뭐 저의 뭐 PD의 편협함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런 걸 조금 생각하실 것 같은데, 딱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던 게 가정의 평화가 올 것 같고, 또 그렇다고 말씀해 주셔서 보시는 용띠분들이 좀 안심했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그렇죠. 네네. 네네. 네네.
또 그리고 선생님께서 아까 전에도 그렇지만 좀 살았던 이런 힘들었던 삶을 좀 어루만지셔서 굉장히 조금 뭉클하셨을 것 같기도 하고.
네. 네. 이제 갑진생 분들이 이제 26년도에 한 가지 이제 조심을 하셔야 될 게 건강입니다.
네. 건강이요.
네, 건강수는 조금 조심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 뭐 관절에 뭐 척추뼈 이제 이런 쪽으로도 사고가 나가지고 불편을 겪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질병 쪽으로 본다 그러면은 머리, 혈압, 뇌 이제 이런 쪽, 그리고 뭐 질환으로 보면 폐 쪽, 위쪽, 장 쪽 이런 쪽이 조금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는 조금 미리 건강 관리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이렇게 걱정되는 부분까지 또 말씀을 해주셨고, 이렇게 이 영상을 끝내기에 앞서서 여기에 뽑히지 않는다고 운기가 막 나쁘거나 그렇진 않은 거죠, 선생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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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럼요.
네, 요행은 보시는 시청자분들께서 걱정하실까봐 제가 한번 여쭤보고 싶었는데, 네, 많지만 제가 대표적으로 몇 개만 여쭤본 거기 때문에 시청자 여러분들 여기 띠가 없다고, 아니 내 나이가 없다고 너무 위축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아, 좋아지는 띠 많습니다. <laughs> 네. 네네.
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위에 상단에 번호 한 번으로 전화 한번 해서 문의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마지막으로 병오년 이분, 병오년에 또 덕담 한마디, 이분들한테 덕담 한마디 해주신다면 어떻게 될까요?
25년도에는 그래도 조금 힘들게 지나가신 분들이다 보니까 이제 26년도에는 자신감 가지고 도전을 하시면 그래도 활동은 할 수 있어요. 있기 때문에 조금 자신감 갖고 활동도 좀 하시고, 왜 이제 나이 먹었다 해도 아직 젊습니다. 100세 시대예요. 그러니까 이제 자신감 가지시고 활동을 계속 하셔도 괜찮으니까 그런 거에 조금 기죽지 말으시고 더 당당하게 하시면 뭐 가족도 가정도 모든 옆에 주위 사람들도 많이 인정을 해주는 해일 것 같습니다.
네. 선생님께서 덕담까지 들었고, 아까도 말했겠지만 이제 더 궁금한 점 있으면 상단에 번호 연락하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영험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